너희는 알고 있니? 내 친구 몬덕이? 산들산들 하니 바람 불어오면 깡총깡총 장난꾸러기 키토랑 꼬마 화가 초롱이랑 하하호호 즐거운 내 친구 몬덕이.
몬덕이가 아파요.
음, 포크레인, 어, 헬리콥터.
키토야!
어?
자,
어? 어, 초롱아, 이게 다 뭐야?
어, 염소 할아버지가 도시락 사주셨어.
어? 우와, 맛있겠다. 어, 빨리 먹자. 종이컵, 비닐장갑. 어, 오, 물티슈다, 물티슈.
어,
오, 포크. <laughs> 좋았어. 자,
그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우와.
아우, 잘 먹었다.
아, 잘 먹었다. 아, 자, 으짜. 오, 진짜 맛있었어.
음, 아, 잘 먹었다.
으이짜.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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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이게 무슨 소리지?
어, 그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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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몬덕아, 괜찮아?
몬덕아! 어, 몬덕아, 왜 그래?
아,
어, 어디 아파?
아, 아, 어, 어, 땅 속에서 뭐가 나를 콕콕 찌르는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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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 그래? 아유, 어떡하지?
어, 안 되겠어.
아,
내가 얼른 가서 의사 선생님을 모셔올게.
응, 응.
부탁해, 초롱아.
아,
어디 보자.
아,
어, 어떡해.
선생님, 몬덕이 괜찮아요?
음, 음,
아, 아,
어, 어, 아니, 이 소리는! 당장 몸속을 찍어봐야겠군.
어? 어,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아, 네.
어, 아, 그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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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어,
어, 이게 다 뭐야?
어, 전부 쓰레기잖아.
아, 이게 다 몬덕이한테 묻혀 있었던 거예요?
어,
아, 그래. 저쪽 마을 갔을 때도 쓰레기가 그렇게 많이 나오더니, 아유, 문제야, 문제. 으휴.
아,
아이, 그래, 지금은 좀 어떠니?
아, 네. 콕콕 찌르는 것도 없고 하나도 안 아파요.
아휴, 다행이구나. 다시는 땅속에 쓰레기가 쌓이지 않도록 모두 조심해 주렴. 아플 땐 언제든 또 부르고.
<laughs>
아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이런 게 있으니까 몬덕이가 그렇게 아팠지.
음, 아유, 도대체 누가 이런 걸 버린 거야?
어이, 어이, 나빴어. 어이. 어? 어? 이, 이거 어, 도시락 먹을 때 나도 썼던 건데.
잘 먹겠습니다.
그런 건 다 일회용품이야.
어, 일회용품?
응.
어, 사용하기 편하다고 사람들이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품을 많이 써. 그런데 일회용품은 잘 썩지도 않고 많은 동물들을 아프게 해.
아, 정말?
우리가 버린 쓰레기들이 바다로 흘러간 것 좀 봐. 아, 이 새는 쓰레기가 먹인 줄 알고 먹었다가 그만. 아, 비닐봉지에 감긴 거북이는 어떻고. 아, 이렇게 머리에 비닐봉지가 씌워져 있으면 앞이 안 보여서 먹이도 못 찾을 거야. 그렇게 되면 어, 안 돼. 어,
어떡해.
우리가 버린 쓰레기 때문에 동물들이 저렇게 아팠다니.
아이, 정말 미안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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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았어, 얘들아. 꼭 전할게. 음.
어?
응? 어? 지렁이랑 두더지가 뭐래?
땅속의 동물들도 쓰레기 때문에 많이 아프대.
어, 정말?
음, 그래서 쓰레기 없는 세상에서 살고 싶대.
좋은 방법이 없을까?
우리가 알려줄게.
우리가 알려줄게.
어?
아야 아야 지구가 아파요. 동물 친구들이 아파요. 바꿔 바꿔 우리가 해봐요. 하나씩 바꿔봐요. 비닐봉지 안녕, 장바구니로 바꿔. 도시락통 안녕, 여기에 담아와요. 종이컵도 안녕, 그냥 컵으로 바꿔. 빨대 안녕 안녕, 조심조심 마셔요. 바꿔요 바꿔 살기 좋은 지구를 위해.
맛있는 도시락 시간! <laughs> 자, 여기 짜자잔.
어허. 음?
<laughs> 그리고 자, 집에서 가지고 온 포크랑 숟가락. <laughs> 아, 어, 물티슈 대신엔 짠!
오. 어?
손수건을 사용하면 되지. <laughs>
우와, 이번엔 일회용품이 하나도 없네. 음?
에이, 당연하지. 바꿔요, 바꿔 살기 좋은 지구를 위해.
음. 어.
<laughs>
우리 친구들도 오늘부터 일회용품 많이 안 쓰기 약속!
약속!
약속.
어, 빨리 먹자.
어.
뭐 준비해온 거야?
뭐지?
우와.
우와, 맛있겠다.
어때, 어때?
음, 햄팡아, 목도리 잘 둘렀지?
나, 나, <laughs> 이제 밖에 나가도 안 춥겠다.
그래. 자, 그럼 따뜻하게 목도리도 둘렀으니까 우리 오늘은 거리로 나가서 좀 걸어볼까?
어? 가리요? 어, 좋아요.
음. <laughs> 아참, 근데 햄팡아, 오늘 우리가 갈 거리에는 햄팡이가 그동안 옛날 이야기책 속에서 봤던 사람들, 집, 그리고 물건들을 볼 수 있어.
<laughs> 네. 어, 정말요?
음,
진짜로 다 볼 수 있다고요? 어, 어, 그게 뭘까?
그럼.
어, 엠팡이 너무너무 궁금해요.
알았어. 너무너무 궁금하다면 우리 빨리 출발해보자고.
네.
먼저 옷 따뜻하게 입고, 그리고 마스크도 꼭 끼고, 다 함께 즐거운 팡티비 놀아 팡팡!
노라, 팡. 우와, 힘쌤, 여기엔 싱싱 달리는 자동차도 많고 높은 건물들도 진짜 많아요. <laughs>
음, 여기는 바로 광화문 거리. 아주 오랜 옛날부터 서울의 중심지였지.
광화문 거리? 아, 그렇구나.
자세히 보면 광화문 거리엔 아주 오래전에 세워진 옛 건물들도 있어.
어, 힘쌤, 그럼 혹시 이것도 옛날에 지어진 거예요?
음, 어때? 요즘 빌딩들 사이에 있으니 더 특별해 보이지?
네! <laughs> 이쪽은 옛날에 지어진 것, 이쪽은 높은 건물. 어, 신기하고 재미있어요. 어, 힘쌤, 저기 엄청 키가 큰 사람이 서 있어요.
음, 누구지? 우리 가까이 가서 확인해보자.
우와, 여기서 보니까 멀리서 봤을 때보다 훨씬 크다.
<laughs> 이건 바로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야.
이순신 장군이요?
음, 이순신 장군은 전쟁에서 적을 물리치고 우리나라를 지켜낸 장군이지.
우와, 힘쌤, 여기에도 커다란 동상이 있어요.
오, 세종대왕의 동상이네.
세종대왕? 어, 저도 세종대왕님 알아요. 한글을 만드신 분이잖아요.
딩동댕! 세종대왕님은 백성들이 쉽게 글을 읽고 쓸 수 있도록 한글을 만드셨대. 어때? 정말 대단하지?
세종대왕님, 한글을 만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힘쌤, 여기엔 긴 벽이 있어요. 어, 어디까지 이어진 거지?
글쎄, 이 벽을 따라 쭉 걸으면 뭐가 나올지 우리 더 걸어볼까?
어, 힘쌤, 커다란 문이에요. 우와, 엄청 크다.
<laughs> 햄팡아, 아까 광화문 거리엔 옛 건물들이 많다고 했었지?
네!
이 문은 광화문이라 부르는데, 광화문은 옛날 임금님이 살던 궁궐, 경복궁으로 들어가는 문이야.
와, 그렇구나. 힘쌤, 우리 이제 저기 안으로 들어가 봐요. 안에 뭐가 있는지 궁금해요. 오, 멋지다.
여긴 경복궁, 옛날 임금님이 살던 궁궐이야.
<laughs> 옛날에 임금님은 이렇게 크고 멋진 궁궐에 살았구나. 어? 그런데 힘쌤, 지붕에 멋진 그림이 있어요.
음, 우리 햄팡이 단청을 얘기하는 거구나. 단청은 궁궐을 아름답게 꾸며주고 또 나무로 된 건물을 비와 바람 그리고 벌레들로부터 보호해주지.
아, 그렇구나. 힘쌤, 이 길은 조금 신기하게 생겼어요. 울퉁불퉁 돌로 만들어진 길인가?
햄팡이가 보는 이 길은 삼 도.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갈래 길 중에서 임금님은 가운데 길로만 다니셨대.
<laughs> 가운데 길로 걸으니까 저도 왕이 된 것 같아요. 허허, 햄팡 임금님이 나가신다.
허허허, 이리 오너라! 햄팡아, 오늘 힘쌤이랑 함께한 서울 나들이 어땠어?
음, 한쪽 거리엔 높은 건물들이 많고 또 바로 옆엔 옛날 건물이 있어서 신기하고 재밌었어요.
<laughs> 그랬구나. 힘쌤도 햄팡이랑 함께 여러 곳을 둘러봐서 참 좋았어.
힘쌤, 그럼 다음에 또 와요. 그땐 다른 곳도 많이 많이 가봐요. 약속!
자, 친구들, 오늘도 우리 집 유치원에서 신나고 재밌게 놀았나요? <laughs> 좋아, 좋아.
놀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집 유치원이 끝나고 난 후에 우리 집 유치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놀이 안내문 확인하는 거 잊으면 안 돼요. 알겠죠?
<laughs>
자, 그럼 우린 다음 시간에 만나서 더 신나고 재밌게 놀 건데 우리들의 놀이는 어떻게 된다?
계속된다.
계속된다. 짠!
자, 자, 지금부터 재미있게 놀아요.
예!
놀면 키가 쑥쑥 쑥쑥, 놀면 마음도 튼튼, 놀면 생각이 반짝 반짝반짝. 이제부터 시작해요.
짜자잔! 햄팡아, 힘쌤이 우리가 아까 만든 작품 붙여놨어.
우와, 와, 힘쌤!
어,
힘쌤 작품도 멋지지만 햄팡이의 작품이 좀 더 예쁜 것 같아요.
어, 어, 그래?
이거 힘쌤이 사가시면 돼요.
힘쌤이?
네, 백만 원이에요.
아, 안녕히 계세요.
아, 아 왜요?
자, 친구들 안녕!
백만 원이에요.
백 원, 백 원.
우리 집 유치원.